에베소서 4장 1절로 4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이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특히 4에서 6장에서는 성도란 바른 교리 위에서 교회의 하나됨과 교회의 순결함을 힘써 지켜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정확히 알아야 하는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바른 삶을 살겠다고 함부로 나설 때 자칫하면 바리새인보다 더 외식과 위선에 빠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교회가 있고 그곳에서 오늘도 수많은 윤리 도덕적 설교가 행해지고 있음에도 세상은 날이 갈수록 더 각박하고 추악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다 주님이 정하고 예언하신 바이지만 그 넘쳐나는 윤리 도덕적 설교들이 사람들의 삶을 전혀 바꾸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가식적 행위와 참성도의 행위는 어떻게 구분될 수 있는가에 대한 정확한 인식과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평생 누구보다 착하고 바르게 살고도 지옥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이 죄의 본질에서 자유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도 그토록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종교 행위도 열심히 하는데 어떤 결정적인 선택을 할 때에는 늘 엉뚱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평소에는 가면 쓰고 잘 하는 것 같다가도 마치 성도의 삶을 잘 살아내 가는 것 같기도 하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실패하는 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결정적 이유는 세계관의 혼동, 또 기독교적 세계관의 비정립 때문입니다. 세계관이란 그러니까 삶 속에서 어떠한 선택을 하게 하는 관점, 삶을 바라보는 시각을 세계관이라 합니다. 인간과 인생과 사물과 물질과 사건과 상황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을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자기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간에 이런 네 가지 질문을 다 갖고 살아갑니다. 첫째로, 우주와 세상의 기원은 무엇인가? 둘째, 나는 누구인가? 셋째, 인간과 이 세상의 문제는 무엇인가? 넷째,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과연 있는가?
모든 인간은 인생을 살면서 마음속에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 각자 나름의 해석을 내리는 관점들, 즉 세계관을 갖고 있습니다. 인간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세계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일목요연하게 설명할 수는 없다 해도 일상에서의 말과 생각과 행동은 다 각자의 세계관의 표출인 것입니다. 세계관은 마치 우리가 쓰고 있는 안경 같은 것입니다. 그 안경을 통해 세상을 판단하죠. 이 세계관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겪게 되는 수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정립돼 갑니다. 그런 경험에서 얻은 교훈을 자기 무의식에 전부 저장하는 것이죠. 그러한 세계관들이 모여 한 공동체나 사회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것을 시대정신이라고도 합니다. 그 시대정신들 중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직까지 죽지 않고 세계를 관통하고 대표하는 시대정신이 있으니 바로 배금주의, 물질주의, 성공주의라고 하는 맘모니즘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세상 풍조라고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로 5절에서는 인간의 실체와 성도의 실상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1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러니까 시대 정신이라는 것은 세상 권세 잡은 마귀의 미혹에 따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세상 풍조로서 성경적 세계관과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그렇게 인간 역사 내내 단단하게 굳어진 시대정신, 세계관에 의해 모든 인간의 가치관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이 가치관, 가치체계에 의해 나의 모든 행동 양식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관이 변해야 나의 가치관이 변하게 되고 이 가치관이 변해야 내 행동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계관은 전혀 변하지 않았는데 행동 양식만, 그 껍데기만 어떻게든 변화시켜 보려는 것을 혼합주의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겉으로 나타나는 행동만 깨끗하게 보이려고 하기 위해 종교까지 동원하게 되고 그것은 정확히 행위주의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조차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윤리 도덕적 설교들을 말하고 들으며 깨끗하게 사는 흉내를 내면서 스스로 만족하고 남들에게 자랑도 하고 하나님 앞에 떳떳할 수 있다고 노력하지만 어떤 결정적인 선택을 할 때는 정작 성경적인 선택을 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혼합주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떨 때는 성경적 세계관처럼 사는 것 같다가도 어떨 때는 그 누구보다 세상의 가치관과 시대정신을 따라 삽니다. 이런 자들은 두 종류가 있는데 한쪽은 아예 처음부터 가짜였던 사람들이고 두 번째 부류는 거듭나긴 했는데 아직 유아기적 신앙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 아직 세계관이 다 바뀌지 않아 언제든지 시대정신을 따라 세상적으로 살 수 있는 자들을 말합니다. 전자를 성경은 푸시키코스라고 하고 후자를 사르키코스라고 합니다. 내가 예수를 누구보다 잘 믿고 그래서 목사, 장로, 권사까지 하고 있다는 사람들도 자기의 유익 앞에서는 우수수 무너져 버리는 것은 물질주의와 성공주의라는 혼합주의 때문입니다. 안 드러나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여전히 세상적인 힘을 본능적으로 추구합니다. 평소에는 예수 잘 믿는 것 같이 보이는데 직장이나 경제적 이익, 학업 등을 문제로 여기고 거기에 걸려버리면 금방 힘의 원리를 따르는 것이 무서운 혼합주의입니다. 그러한 이익이 걸리면 언제든지 그들은 교회를 빼먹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아무 목적 없이 이 역사를 운행하지 않으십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종말입니다. 멸망입니다. 가짜인 이 세상을 멸망시키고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도래시키신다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세계관과 역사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버트런드 러셀 같은 노벨상 받은 천재 수학자, 철학자조차 왜 우주와 인간을 없애시려는 용도로 만들었나? 어차피 다 죽이시고 없애실 걸 왜 만드셨나? 왜 죽이실 아들을 주셨는가? 이 질문에 답을 못 얻고 그런 하나님이라면 나는 안 믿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신앙을 부정한 사람이 바로 러셀입니다. 아무리 유명하고 똑똑하고 추앙받고 존경받는 자라 할지라도 믿음이 없는 자들은 결정적으로 이 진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결정적으로 영생이 결정됩니다. 성경의 분명한 기록 중 베드로 후서 3장 3절로 13절을 읽어드리면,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분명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날에는, 종말의 때에는 이 세상을 상징하는 물질이란 물질은 다 녹아 없어지고 하나님 불살라 버리시고 새하늘과 새 땅만이 드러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종말이 가까울수록 주님이 그 심판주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먼저 강림하신다는 그런 약속을 실제로 믿느냐? 물질과 이 세상은 그대로 계속 옛적부터 있는 것처럼 유지된다고 말세가 올수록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그렇게 거짓 가르침으로 주장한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있었음에도 그것을, 이 말씀을, 심판의 말씀을 무시하시는 것이죠. 무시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주의 약속이 어떤 이들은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하나님의 심판이 늦어지고 또 그저 인간의 생각처럼 계획이 변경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저 오래 참으사 길이 참으시기까지 심판을 유보하시되 그러나 정하신 때에는 반드시 마치 그날이 도적같이 임하는 것처럼 분명히 심판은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욱 기억해야 될 것은 버트런드 러셀 같은 사람은 부정했지만 말씀에는 이 보이는 하늘과 땅은 하나님께서 불사르기 위하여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그저 보존해 두신 것일 뿐이지 그 뒤로는 다 삭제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러셀과 같은 자들을 따라 대부분의 사람들도 인류의 역사는 점차 진보할 것이고 인간은 점점 더 진화하고 발전하리라는 것을 철석같이 믿어왔습니다. 결국 인간과 이성을 존중하는 사상이 시대정신이 되고 역사 진보주의가 주축이 되자 당연히 인간들은 점점 초월적인 영역에 대해 회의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천국과 지옥 당연히 안 믿습니다. 예수님이 정확히 몇 번이나 말씀하셨는데도 말이죠. 이것은 인본주의의 한 부분에 불과하며 이 인본주의는 오늘날 교회까지 삼켰습니다. 그리고 비뚤어진 인간의 이성은 급기야 모든 것의 기원과 근원을 물질에서 찾기 시작했으니 그 결과물이 바로 유물론입니다. 즉 쉽게 말해서 유물론은 영원 전부터 인간 누구나 포착 가능한 형이하의 어떤 물질이 어떤 이유에서인지 우연히 있었고 그 물질로부터 이 세계는 비롯된 것이다. 다시 말씀드리면 영원 자체는 믿지 않은 채 그저 언제부터인가 그 영원 자체를 믿지 않으니까요. 그저 유구한 오래전의 그 시간, 영원과는 구별된 그 시공간의 원리인 그 과거의 언제부터의 그 시간의 때에 우연히 아무 목적 없이 형 이하의 어떤 물질이 생겨났고 그 물질로부터 이 우주와 세계가 비롯된 것이다라고 믿는 것이 유물론입니다. 그러니 이 땅의 삶만이 전부이고 물질이 보이는 물질을 추구하는 삶이 다다라고 말하는 주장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하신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총화가 되는 시대정신이 있으니 바로 인간을 우주의 중심으로 올려놓으며 모든 것의 근본을 물질에서 찾으려고 하는 자연주의입니다. 이 시대정신의 결정적 기여를 한 것이 1859년 찰스 다윈이 종의 기원이라는 책에서 주장한 진화론이었습니다. 인간의 역사, 그 인생은 끊임없이 진보할 것이라는 철학과 사회학적 사상에 생물학적인 진화론이 기름 부어지니까 바벨탑을 쌓았을 때처럼 기고만장해진 인간은 이 땅에 유토피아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낙관했습니다.
막연히 말이죠. 이것이 역사 낙관주의라는 바벨탑입니다. 이 역사 낙관주의와 진화론의 정점에 있는 이데올로기가 바로 가장 비극적인 공산주의라는 사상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일관되게 선지자적 비관주의, prophetic pessimism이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즉 아까 읽어드린 베드로서 3장의 말씀이 대표적인 그 선지자적 비관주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역사적 낙관주의라는 시대정신에 빠진 사람들은 당연히 뭘 추구하겠습니까? 적자생존, 약육강식, 바로 힘의 원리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네피림을 반드시 숭앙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힘의 논리라는 시대정신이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아예 성경적 세계관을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언젠가부터 교회는 당연히 규모가 커져야 하고 많은 일을, 착한 일을 해야 하고, 목사는 이왕이면 학벌과 권력을 소유해야 되고 장로는 돈이 많아야 된다는 등등의 악마적 사상이 버젓이 교회의 세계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린 신학생들부터 그 세계관에 따라 목회자가 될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러한 시대 정신에 미혹되지 말고 거기에 물들어버린 너희의 세계관을 바꿔라. 그 세상에서 나오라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을 읽어드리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기에서 아이온이라고, 아이온, 이 세대라고 번역된 아이온이 바로 시대 정신입니다. 이 세대는 현 세대로서 이미 왔으나 아직 오지 않을 올 세대, 즉 천국과 천국 새하늘과 새 땅 영원 하나님 나라에 의해 살라지고 없어질 세대가 바로 이 세대, 현 세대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정확하고 분명한 종말론입니다. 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시대 정신, 이 시대의 정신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계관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이렇게 명명백백합니다. 힘의 원리, 물질주의, 성공주의 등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라가 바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행동 양식을 열심히 연습하고 훈련하고 목사에게 그저 쪼임받으면 그게 다일까요? 신앙생활의 다일까요? 그렇게 해 주시겠다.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겉으로는 우리가 노력하는 모습이지만 그것이 가능하게 되는 마음을 아예 바꿔주시겠다가 바로 예레미야서 31장이나 에스겔서 36장 등에서 강조된 새 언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주셔서 참다운 그리스도인으로 그 자기 부인의 삶을 살다가 그렇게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그 작정대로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것을 믿게 해주시는 믿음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것이 바로 새 언약의 약속이죠. 결국 주가 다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그냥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게 만드신다는 게 아니라 죽는 순간까지 자기 부인의 삶을 열심히 살게 만드시되 인간의 노력과 공로로 되는 게 아니구나. 그 성도의 삶을 통해 처절하게 깨닫게 하시며 결국 예수 그리스도만을, 말씀만을 꼭 믿게 만드셔서 만세전 언약대로 택하신 자는 반드시 천국 입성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세상의 시대정신을 따라 살던 인본주의자들이 그렇게 비난하고 심지어 교회라고 하는 데서조차 천국과 지옥을 교묘히 가린 채 이 세상의 복에 집중하게 만들었던 가장 악랄한 인본주의자들이 교회 다니면서도 믿지 않던 그 하나님 나라에 반드시 들어갈 수 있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것이 부활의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그것이 바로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개혁신앙의 핵심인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윤리도덕적으로 살려고 해도 나보다 깨끗한 사람들을 세상에서 찾는 것이 그렇지 않은 사람을 찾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타종교, 심지어 공산주의 국가에도 그런 사람은 많습니다. 예수를 모르고 안 믿는 사람들도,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성경에 기록된 권면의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 성경의 문자적 해석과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한 행위조차 자기 확장의 도구로 삼는 이 세상에서의 경쟁에서도 우리는 세상을 절대 이길 수 없으며 그 행위 경쟁으로 천국도 얻는 것이라면 우리는 완전한 실패자입니다. 그래서 세계관의 철저한 뿌리에서부터의 변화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오직 은혜라는 복음이 들어와 세상조차 이길 수 없는, 아니 이기려 하기는커녕 그 세상에 빌붙고 어떻게든 인정받고 싶던 나의 죄, 그 칭찬받으려고 교회까지 다녔던 나를 깨달아 주님께 겸손히 간절히 감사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겸손과 인내와 감사와 평강과 기쁨은 내가 어떤 죄인인가를 깨닫지 못하고는 얻을 수 없습니다. 내가 바로 누구보다 바벨탑 꼭대기에 올라가고 싶어 했고 그런 세계관과 가치관을 갖고 있었으며 그렇게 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십자가에 달아버릴 수 있다는 것을 내가 바로 그 예수를 죽인 자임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믿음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먼저 왜 세계관이 변화해야 하고 성경적 세계관은 무엇이며 왜 성실하게 순수하게 살아내야 하는가에 대한 정확한 이유와 목적을 정확히 알지 못한 채 그냥 흉내만 내는 것을 혼합주의, 곧 율법주의라고 합니다. 이것이 사람을 죽이는 가장 무서운 돌입니다. 만일 세계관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열심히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만 다듬는다면 우리는 바로 바리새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진짜 의식한다면 자기 안에 주님이 성령으로 살아계신다는 것과 우리는 곧 영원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땅에서 한 일을 전부 계수받아야 한다는 세계관을 아는 사람들이 결코 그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그건 억지로 흉내만 내는 혼합주의자들일 뿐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눈에 보이는 것들로 사람을 평가하고 힘을 추구하고 물질적 풍요만을 원하고 하나님은 나의 이 땅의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분이라고 여기고 그러한 것들과 성경적 세계관은 정반대입니다. 영은교회의 모든 설교와 양육은 여러분의 이 세계관을 깨뜨려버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성경적 세계관은 얼마나 많은 재능과 힘을 소유하고 있는가로 인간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죄와 허물 속에서 살아난 자인가 아닌가로만 판단하는 것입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가 얼마나 윤리 도덕적인가로도 평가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기독교 윤리관은 세상이 갖고 있는 윤리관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기독교 윤리는 하나님이 하라는 것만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죽이러 가면 죽여야 돼요. 사무엘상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어린아이까지 짐승들까지 다 죽여라 하셨지만 사울이 아말렉 왕과 또 실한 소와 양들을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낸다는 명분으로 살려서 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내가 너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고 하시고 폐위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무엘상 16장에서는 사울왕 대신 다윗을 기름 부으시기 위해서 사무엘을 베들레헴으로 보낼 때 사무엘이 사울왕을 두려워하자 그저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간다고 거짓말을 하라고 시키십니다. 근데 그냥 하나님이 시키시니까 사무엘은 순종한 것입니다. 사울과 정반대죠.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 최고의 가치는 인간이고 하나님과 그 나라란 것은 없기 때문에 전부 이 땅에서 가장 고상하게 보이는 것을 도덕과 윤리요 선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거짓말은 무조건 나쁜 것이고 살인한 것은 무조건 나쁜 것이다. 어떻게 하나님이 살인을 시키시고 거짓말을 시키실 수 있는가, 이렇게 불신앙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요구되는 수많은 윤리 도덕적인 요구들을 대할 때 그것을 단순히 내가 이렇게 살아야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인정받게 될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행한다면 그것은 또 다른 율법주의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럼 어떠한 세계관으로 해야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한다로 가셔야 돼요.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하니까 나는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 일을 한다. 바로 이 세계관을 여러분이 갖고 계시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저 초월의 하나님을 믿으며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기쁘게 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 물질 세계를 떠나 영원한 초월적 세계로 가게 된다는 것을 정말 믿고 있는지, 그리고 그 삶을 지금 준비하며 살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을 주관하는 세계관은 어떠한 세계관인지 바로 그것을 확인하시라고 오늘 영상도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짜 신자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상을 지금 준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선행도 하고 구제도 하고 윤리적, 도덕적인 삶을 살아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영원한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요. 누구에게 자랑하기 위해서도 존경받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늘 영상을 들으시고 여러분의 세계관이 바뀌지 않았다고 깨달아지시는 은혜가 임한다면 지금 딴 거 다 뒤로 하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내면의 세계관의 변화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그것 말고 급한 일이란 없습니다. 그거 외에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는 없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수많은 경험들이 지금의 여러분의 더러운 세계관을 구축했듯이 이제 여러분의 새로운 세계관을 위해서 다른 경험들을 하셔야 합니다. 그 경험들은 어디서만 할 수 있습니까? 성경과 교회 안에서만요. 그리고 그 말씀을 실천해가는 경험들을 통해 내 세계관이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의 세계관은 무엇으로도 설득으로도 바뀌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이 들어와서 역사하셔야만 그 세계관은 균열이 됩니다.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말씀이 들어오고 우리가 또 그 말씀 속에서 여러 가지 성경적인 경험하면서 옛 세계관이 무너지고 새로운 세계관이 정립돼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지 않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선을 위해 살려고 노력해보지 않는 자들은, 그것을 위해 예배를 드려보지 않은 자들은 절대 세계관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 세계관을 바꾸는 것을 성경, 그 성화라고도 하고 성경에서는 거룩이라고도 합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을 읽어드리면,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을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무엇이요? 말씀이요. 더러운 이 시대 정신에 물들어 있는 나의 세계관을 그 말씀이 완전히 무너뜨려 버리고, 말씀이 바로 새로운 성경적 세계관을 갖고자 하는 강한 열망과 기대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요구하는 행동 양식을 피 흘리기까지 순종하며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윤리 도덕적인 설교와 영은교회 설교가 무엇이 다른지 아시겠습니까? 목적지가 다릅니다. 내가 나의 자랑을 위해 성경의 말씀들을 실천하라고 하느냐, 아니면 내 내면의 변화, 세계관의 변화를 위해서 성경적 경험을 위해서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하느냐. 이 둘은 천지 차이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갈릴 만큼 엄청난 차이입니다. 나를 위해서냐 아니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냐. 기독교는 결국 육신적인 나를 죽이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하고 일하는 새로운 나로의 그 새로운 창조, 그것을 목표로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나를 자꾸 죽여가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나의 자랑과 체면을 위해서 도덕적 윤리적인 노력과 종교 행위를 한다는 거죠. 그것은 힘의 원리에 의한 세계관에서 나온 악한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건 역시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변하기 위해서 애쓰는 열심과 나의 자랑을 위해서 애쓰는 것은 너무나 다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열심을 내고 계십니까?